박해일 씨 이번 작품에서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평범한 그런 의상, 수트, 일반적인 수트 같은데 주머니가 그렇게 많았다고요?
네, 상의에 12개, 바지에 6개라는 대사가 있습니다. 실제로
그게 특수 제작된 거죠?
아, 네. 그 의상 감독님께서 정말 기가 막히게 만들어 주셨고 그 주머니 안에는 뭐 보습을 챙기는 보습제라든가 또 사건 현장의 증거물을 수집하는 실리콘 장갑이라든가 그 입안을 또 상쾌하게 해주는 캔디라든가 여러 가지가 이제 형사의 입장으로서와 그 해준이라는 캐릭터를 보여주는 그런 장치라고 생각이 들어요.
네.
근데 그게 영화 속에 탕웨이 씨가 맡은 송서래라는 역할과 둘이 어떤 감정들을 만들어 나갈 때 감독님께서 굉장히 재밌는 장치와 또 속 깊은 장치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. 영화를 보시면 재밌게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
어마어마합니다. 진짜 12개의 주머니. 도라에몽 가방 이후에 가장 많은 것들이 나오는
저도 처음엔 가제트 형사인 줄 알았어요.
가제트 형사. 맞아요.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이 형사는 총은 안 갖고 다니는 대신에 뭐 핸드크림 이런 거 갖고 다니는 사람이에요.
네. 손소독제 이런 거 좋습니다.